예, 오늘은 팔십육 일째 육아일기. 오늘 저는 재원이 카시트를 가지러 노원을 갔다 왔고요. 그리고 엄마 빵 셔틀을 했습니다. 엄마는 뭐 하셨나요?
저는 재원이랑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재원이가 어제랑 다르게 천사 모드였습니다.
음, 재원이가 오늘 아주 착했군요. 좋습니다.
음.
오늘은 이렇게 거울을 준비했고요. 거울이, 재원이가 거울을 보고 어떤 리액션을 하는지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빨리 해야 됩니다. 좀 있으면 웁니다.
네. 자, 재원아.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저기 누구야, 누구야? 어? 쟤 누구야, 누구? 오! 오! 이렇게 신기하게 요것만 갖다 대면 얘가 이렇게 웁니다. 왜 그럴까요?
네. 신기한가 봅니다.
그러게요.
네.
자, 오늘은 재원이가 별일 없이 지나가서 다행이고요.
이거 봐도, 이거 봐도 놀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재원아, 자, 이거 봐봐.
아, 지금, 에, 컨디션이 아닙니다.
아, 그럴 컨디션이 아닙니다.
컨디션 좋을 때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배고프고 졸리기 때문에, 네, 다음, 다음 날.
네. 다음. <laughs> 안녕.